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43년이 됐습니다. 43년이 되면서 어떻게 우리 교회가 지나온 길이 어떠했나 하는 것을 어떻게 살펴볼까 생각하다가 우리 교회 이메일 리스트를 우리 교회 이메일 주소로다가 보내는 이메일 주소를 봤습니다. 이제 우리가 떠나간 성도님들이 참 많잖아요. 교회를 떠난 게 아니라 이러저러한 다른 지역으로 가면서 교회를 떠나서 우리가 계속 이메일을 킵하고 기회가 될 때마다 그들에게 이제 우리가 소식을 전하고, 교회당 건축할 땐 저희가 4달에 한 번씩 끊임없이 교회 소식을 전하면서 뉴스레터를 만들기도 했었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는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교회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함께 기도를 요청하고 보냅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교회를 가신 분들의 숫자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메일 수가 504명이었고요. 거기 빠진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거예요. 3분의 1 정도는 빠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우리 대학부 졸업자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메일 숫자가 365명입니다. 다 합치면 1000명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이제 현재 놓여있는 이렇게 예배드리는 예배 숫자에 비해서 거의 10배는 잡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동안에 함께 세례를 주고 입교를 했던 인원들, 물론 이제 그 이전의 명단은 얼마나 되는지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 교회는 1989년도부터 세례 입교 대장을 만들어 놓고 기록해 오면서 하고 있는데, 그 숫자가 현재까지 세례와 입교를 준 숫자가 162명이고요. 이제 또 제가 또 자기중심적으로 이 숫자를 좀 다시 봤습니다. 2004년에 제가 왔는데 2004년 이후는 몇 명이나 되나 돌아봤는데 164명 중에 118명이 지난 한 5년 어간에 세례와 입교를 베푼 사람들의 숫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숫자가 많다 적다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교회를 보고 그 숫자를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신 일이 적지 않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늘 마음의 갈증은 우리가 조금 더 능력 있는, 조금 더 복음의 영향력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누가 감히 한인으로서 이 샬롯츠빌에 발을 들여놓고 교회를 안 나오고 그냥 보내버리냐 말이에요. 이게 너무 마음에 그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샬롯츠빌에서 얼마간 6개월이든 1년이든 있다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하든 좀 교회에 발을 들여놓고 예수를 믿고 복음을 받고 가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일어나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들이 적지 않은 것을 제가 보고로 드리면서 우리가 좀 더 열정을 갖고 또 참 교회다운 그런 선교적 교회로 세워져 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교회가 가져야 할 여러 가지 그 사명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 사명이 복음을 전하는 거거든요. 근데 복음을 전하는 5가지 사명 중에 마지막에 복음을 전하는 건데, 이 교회는 역사 속에서 항상 세상으로부터 도전을 받습니다. 무슨 도전을 받냐 하면, 당신들이 믿는 그 믿음이 뭔데? 이런 이제 질문을 받는 거죠. 당신들이 믿는 그 믿음이 뭐야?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사실 세상에 있는 사람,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가치관이나 그런 세계관과는 굉장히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질문은 때로는 그냥 단순히 물어보는 게 아니라 박해라고 하는 스타일로, 박해라고 하는 형태로 우리에게 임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제 사상적인 도전이 우리에게 있을 때도 있죠. 예를 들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건넜다라고 하는데, 계몽주의가 한참 부흥하던 시대에는 그게 물 위를 걸었을 리가 있겠어요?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저 호수 건너편에 뚝방길을 이렇게 지나갔는데 거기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제자들이 보기에는 물 위를 걸은 것처럼 보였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죠. 이제 그런 사상적인 그런 도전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보면은 베드로 이 수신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항상 준비하라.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그래서 오늘 제목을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다른 사람들이 당신 왜 교회 가냐라고 질문하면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한번 그렇게 물을 때 한번 와보라고. 내가 당신에게 성경이 뭔지, 복음이 뭔지 내가 말씀해. 당신이 5분 시간을 나한테 주면 내가 5분 동안 말씀을 할 거고, 30분 나에게 시간을 주면 내가 30분 동안 이야기 설명하겠다. 1시간을 주면 내가 1시간 동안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복음에 대해서, 내가 예수를 믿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저기 준비하다고 하는 말의 의미가 헬라어로 이제 아폴로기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 아폴로기아가 변호하다, 변증하다, 혹은 변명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변호하다, 변증하다, 변명하다 이런 뜻인데, 이게 이제 변명하다고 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내가 행한 실수에 대해서 변명하는 것을 말하지만, 성경에서는 주로 옳고 그름을 가려서 사리를 밝히려고 할 때 이제 변명하다, 이렇게 변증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절이 변증이라고 하는 표현, 아폴로기아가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사도행전 24장 10절에 보면 저가 총독 앞에서 내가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나에게 허락해 주셨으니까 내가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25장 8절에도 바울이 베스도 총독 앞에서 변명하였다. 그리고 26장 1절에도 베스도 총독 앞에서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한다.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변명을, 그 변증을 사람들이 항상 받아들였느냐? 그건 아니에요. 26장 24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변명하지만 베스도, 당시 로마에서 파송받은 총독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크게 소리를 내서 말하기를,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는구나. 바울이 공부를 많이 한 걸 이제 알았는 것 같아요. 네가 미쳤구나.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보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복음 전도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사도행전 안에 무려 한 20개 정도의 설교문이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대부분은 설교문이거든요. 이 설교가 이제 베드로의 설교부터 시작해가지고 스데반의 설교, 그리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매번 설교를 합니다. 복음을 전하죠. 언젠가 한번 이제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설교만 가지고 공부를 한번 우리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설교를 보면 그 설교가 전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설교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 설교라고 하면은 늘 격려하고 어떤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적어도 사도행전에 나오는 설교의 대부분은 그런 격려하기 위한 게 아니라 복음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변론하고 변증하고 확증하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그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바뀌는 거예요. 인생이 바뀌는 거죠. 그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강력한 도전을 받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기존의 생각들을 깨트리면서 주님 앞에 항복하고 나오게 하는 그런 게 설교, 사도행전에 나오는 설교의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복음을 들을 때도 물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격려받아야 되고 힘을 얻어야 되고 용기를 가져야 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말씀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고정된, 제 뒤에 성경 구절이 나와 있지만 우리의 굳어진 생각을 바꾸는 게 굉장히 결정적인 역사입니다. 제가 오늘 사실 좀 길게 스데반의 설교를 좀 소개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기는 어렵지만 사도행전 7장에 보면 7장 2절부터 53절까지 나오는 스데반의 아주 긴 설교가 나와 있습니다. 이 설교가 사도행전 나온 설교 제일 긴 설교거든요. 근데 이 스데반이 이 설교를 한 다음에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이제 옛날에 그랬었거든요. 베드로는 한 번 설교에 3,000명이 회개를 했고 스데반은 한 번 설교에 돌에 맞아 죽었는데 저도 한 번 설교에 3,000명이 회개를 하든 아니면 그 설교하고서 죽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죽지도 않았고 3,000명이 회개하는 일도 없으니 이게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118명이 세례를 받았다니까 좀 위로는 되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설교 말씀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굉장한 강력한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스데반의 설교를 우리가 그냥 읽으면 이게 뭔 얘기인가 싶어요. 그냥 이스라엘 역사, 우리가 다 아는, 성경을 좀 아는 사람들은 그냥 다 아는 내용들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스데반의 설교가 얼마나 강력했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돌을 들 수밖에 없게 만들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거기 이제 무슨 말씀이 나오냐 하면 사도행전 6장 13절 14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을 잡아다가 이제 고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기 보면 그렇게 잡아다 고소를 하면서 이 유대인들, 유대의 그 높은 사람들이 사람을 돈을 주고 사가지고 스데반을 고소하게 합니다. 고소하게 하면서 어떤 고소를, 거짓 증인들을 세우냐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않는다. 스데반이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서, 이 거룩한 곳은 바로 예루살렘의 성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성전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우리가 알지 않아요? 지금도 그 자리에 이슬람 성전이 있는데, 그 이슬람 성전이 있는데 그걸 지금 무너뜨리고 거기다가 자기들의 성전을 지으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일이 일어나면 세상에 세계 이제 3차 대전이 일어난다, 아랍권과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난다, 이런 얘기를 하죠. 지난번에 제가 성지순례를 갔을 때 그 안내하는 분한테 물었어요. 아니 꼭 거기다 세우지 말고 그 옆에다 세우면 안 되냐 혹시 물었거든요. 꼭 그래. 근데 정확하게 그 자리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거는 정확하게 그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무너뜨리지 않으면 유대인의 성전을 지을 수 없다는데, 지금 유대인들이, 정통 유대인들이 지금 그 성전을 다 지을 수 있는 모든 만반의 준비를 다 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성전에 대한 그들의 생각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다. 여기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곳이라고, 지금 성전이라고 안 하고 거룩한 곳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저게 이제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이 스데반을 붙잡아 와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고소를 하는 거예요. 저 스데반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한다. 반대로 말한다. 성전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게 저 잡아야 돼. 잡아서 죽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럼 이제 그 소리를 듣고서 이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설교를 하면서 뭐라고, 여러분 집에 가서 꼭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사도행전 7장 2절부터 시작하면은 스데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조상을 메소포타미아에서부터 불러서 하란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왔는데, 가나안 땅에 와서 발붙일 만큼의 토지, 땅도 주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요셉을 통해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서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또 광야에 와서 만나를 먹고 가나안 땅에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를 아주 길게 이스라엘 민족이 누구나 다 성경을 배운 사람은 알만한 그런 방법으로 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우리가 그냥 성경을 그냥 읽으면 아, 그거 다 아는 건데 그거 무슨 뜻으로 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스데반의 설교를 들으면서 이 설교가 뭘 의미하는지를 금방 캐치를 했습니다. 그들이 돌을 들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거룩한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거룩한 곳. 이 거룩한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 거룩한 곳을 섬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스데반이 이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부터 부름을 받아서 하란으로 갔다가 가나안 땅으로 갔다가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그 과정을 스데반이 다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본문에 있는 것보다 스데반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했겠죠. 마땅히. 당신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서 종으로 갔는데 거기서 무엇이 됐나요? 애굽의 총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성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하나님은 메소포타미아에 아브라함이 있을 때 그때도 거기에 계셨고, 그 아브라함을 하란으로 부른 다음에 하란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셨고, 가나안 땅에 왔을 때 발붙일 곳도 없을 만큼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살았지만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계셨고, 아니 하다못해 이스라엘 우리 조상들이 서로 시기하고 다투다가 요셉을 팔아버리고 아버지에게는 죽었다고 소문을 내버리고 그렇게 아주 나쁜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버려진 요셉이 애굽에 갔는데 그 애굽에서도 이방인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는 이방인이었던 그 이집트 사람들, 그들이 살아가는 그 피부 색깔이 다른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서 거기서 하나님이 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지 않았냐. 이게 누구의 역사입니까?
근데 광야를 거쳐올 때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 거였어요. 하나님은 당신들이 이야기하는 이 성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 조상들이 가는 그 곳곳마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던 그 현장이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이제 이 설교를 마친 다음에 이렇게 7장 47절 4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저거 말고요. 네. 47절 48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손으로 계신 곳에 지은 곳에 계시지 않는다. 근데 이 말씀이요. 아니, 하나님은 성전에도 계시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계시지 않, 이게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이잖아요. 근데 성전을 누가 지었냐 하면 솔로몬이 짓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면서 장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성전을 짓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뻐서. 그래서 이제 열왕기상 1장 30, 거기에 열왕기상 8장에 보면 기도문이 나오는데, 거기 기도문에 긴 기도문이 나오는데 저런 패턴으로 솔로몬이 계속해서 기도를 해요. 무슨 기도를 하냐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범죄해서 죄를 졌어요. 그리고 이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님의 전 앞에서 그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되 그 의로운 자는 의롭다 하시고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뭐라고 말씀하나요? 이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면 주는 하늘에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성전을 지은 솔로몬이 지금 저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이요. 저 기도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죠. 물론 성전에 공간 어디 안 계신 곳이 없습니까? 그렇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했던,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그런 류의 성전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을 너무 분명하게 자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유대인들에게는 그들이 생각했던 성전에 대한 가치와 성전에 대한 소중함, 지금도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날지도 모른다고 말하는 그 어마어마한 상황 속에서 성전을 지어야만 되겠다고 고집스럽게 말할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둔감해 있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들은 거예요. 듣고서 결국 이들은 이 스데반을 돌로 죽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스데반은 사실 설교 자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설교를 한 거예요. 너무 강하게 그들을 찌르는 그런 설교를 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데반이 하나님 앞에 천사의 얼굴처럼 보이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 설교에 감동을 받은 사람, 표면적으로 감동을 받지 않았지만 이 설교에 도전을 받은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었을 거예요. 사도행전 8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다. 사울이 스데반을 죽이면서 죽이는 일을 주도하면서 이 스데반이 죽는 걸 마땅히 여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9장에 가면은 바울이 사도 사울이라는 청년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가 삶이 바뀌고 변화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교주일로 오늘 지키면서 세상 사람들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한다고 믿어요. 당신들이 믿는 복음이 진짜냐고요. 당신들이 믿는 그 복음이 뭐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스데반에게 가해한 것처럼 이렇게 가해를 해도 당신은 그 진리를 지킬 의향과 의지가 있냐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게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진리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고난을 즐거워하거나 고난을 쉽다고 여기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믿는 복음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늘 그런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과 박해를 즐거워하는 것은 아니지만 고난과 박해를 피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을 달가워하는 것은 아니지만 복음과 죽음 중에 어느 걸 선택할 거냐라고 물으면 우리는 주저없이 서슴없이 복음이라고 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뭐하러 우리가 교회를 나오는 겁니까? 그런 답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뭐하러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도 정말 알고 싶어 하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를 향해 볼 때. 그것은 바로 그들은 우리에게 진리를 알고 싶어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보면서 진리 같지도 않은 것을 가지고 진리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저들은 아마도 조소할 겁니다. 진리를 주장하지만 그 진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결단이 없는 사람은 그건 진리가 아니라고 우리에게 부정할 겁니다.
봄방학이 얼마나 놀 수 있는 중요한 찬스입니까? 얼마나 할 일이 많겠어요? 그러나 내 시간에 중요한 부분을 할애해서 내가 선교를 가고 복음을 전하는, 그렇게 할 만큼 복음은 내게 정말 소중하고 귀한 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그 진리에 대한 우리의 무게중심이 그 거기에 얼만큼 올라가 있느냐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늘 끊임없이 세상으로부터 도전받는 질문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이 스데반으로 하여금 그렇게 담대하게 했을까요? 돌에 맞아 죽는 상황에서도 무엇이 그를 그렇게 평안하게 했으며 성경이 말씀한 대로 그의 얼굴이 천사처럼 그렇게 바뀔 수 있었겠습니까? 사울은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다고 말씀했는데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이 가는 곳마다 늘 그렇게 함께 했다고 선포하면서 사울은 스데반이 말이 옳구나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주님을 직접 만났을 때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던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도 복음이 그렇게 포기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하고 포기할 수 없을 만큼 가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 자체가 다 거짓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43주년 교회 설립 기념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선교주일을 우리가 함께 드리면서 나는 복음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나는 복음을 어떻게 고백하는지 함께 고민하고 또 함께 주님 앞에 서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